조화수열.
좋아.
페이지 이백삼십사 구 조화수열 좀 볼게요.
좋아.
이게 전 너네 그 조화수열이고 너네 그 전 교육과정에서 빠졌던 건데 여태까지 수능에서 한 번도 나왔던 적이 없어요.
좋아.
어. 조화수열이야, 조화수열. 어. 얘 핵심 포인트 딱 하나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뒤에 우리 아직 등비수열 아직 안 배웠거든? 어떤 수열이 나오면은 등차수열을 먼저 의심을 해, 등차수열. 두 번째가 등비수열을 의심을 하세요.
등비수.
뭐 보자고, 일정한 비율이 있는지 없는지.
음.
다 해보고 만약에 안 보이면 그 다음에 봐야 되는 게 맨 마지막으로 확인할 게 이거야. 어. 그 조화수열이 뭐냐면 따로 어떤 수열을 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요거 하나입니다. 역수를 취하면요, 무조건 등차가 돼요. 역수를 취하면 등차수열이라고요.
오.
요거밖에 없어, 포인트가. 그래서 내가 막 써볼게, 쌤이. 일, 삼분의 일, 오분의 일, 칠분의 일 이렇게 나가서 에이엔 구하는 게 내 목적이거든?
네.
어, 얘를 구하는 게 내 목적이야. 그러니까 얘가 무슨 수열이냐면은 안 보여. 무슨 수열인지 안 보이더란 얘기야. 그래서 역수를 취해봤어, 역수.
칠, 삼, 오, 일.
역수를 취해봤더니 일, 삼, 오, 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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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엔분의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아, 순서는 안 바뀌고 그냥 역수만 취하는 거예요?
당연하죠. 어.
음.
봤더니 무슨 수야? 등차수열 이루고 있지?
예.
얘 지금 조화수열이라는 얘기예요.
음.
얘 구하는 게 내 포인트잖아, 얘를 구하는 게, 그치?
예.
그럼 이렇게 나가는 수열은, 어?
이 엔 마이너스 일.
어. 이렇게 나가는 수열은요, 이 엔 마이너스 일일 거 아니야, 그치?
그 분의 일 하면 끝이에요?
맞습니까? 맞잖아요, 그죠?
네.
따라서 내가 구하는 얘는 뭐예요? 이 엔 마이너스 일분의 일 끝이에요.
일. 음.
그 이상 그 이하의 의미도 없어요. 알겠죠? 무슨 말인지? 어? 이렇게 될 거라고요. 됐습니까?
네.
어. 그러면은 얘는 이런 게 성립하겠네. 조화 중앙을 얘기해 보려고. 조화 중앙. 조화 중앙을 얘기하려고. 이 뜻 아니야? 좀 어떤 수열이 있을 때 에이엔과 에이엔 플러스 일과 에이엔 플러스 이가 있는데,
네.
지금 조화, 얘가 지금 조, 만약에 조화 수열을 이루고 있단 말이야. 조화 수열.
예.
조화 수열이야. 그럼 내가 얘를 역수를 취한, 역수를 취한, 취한 에이엔분의 일, 에이엔 플러스 일분의 일, 에이엔 플러스 이분의 일이 뭐가 돼요?
음. 이
등차 수열이 되겠죠.
네.
그러니까 얘를 따로 암기를 하지 말고 이거 써먹지니까 철, 철저하게 등차 중앙 배웠지?
네.
뭐라고 배웠어? 얘의 두 배는 가운데 양사이드 합과 같습니다. 이게 성립한다며.
네.
그치?
왜 M이라 쓰셨어요, 쌤?
아, n이라고 봐, 그냥.
아니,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얘 통분을 하게 되면은 에이엔 곱하기 a의 n 플러스 이, 에이엔 플러스, 플러스 a의 n 플러스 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쌤 괄호 왜 안 쳐주세요?
얘를 뒤집을 거라고요. a의 n 플러스 일은 에이엔 플러스 에이엔 플러스 이 에이엔 곱하기 에이엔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죠.
괄, 괄호 쳐야 되지 않으세요?
괄호를 어디다 치라는 거야 계속.
에이엔 플러스 이에 괄호 쳐야 되지 않아요?
여기다가?
에이엔 플러스 이 괄호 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통분, 통분한 거니까.
괄호를 왜 쳐? 고, 아, 그냥 곱해서 올라가고 올라갔다 생각하면 되잖아.
아니,
아, 맞춰줘요.
분모에 A의 n 플러스 이잖아요.
아, 관계없어.
어, 에?
이렇게, 이렇게 치라는 얘기야, 너 이렇게?
예. 쳐야죠.
안 쳐도 관계없어요.
아니, 당연히 쳐야지.
안 쳐도 관계없어.
왜요? 아니,
에이엔이 n이면요. 에이엔은, 에이엔 플러스 이는 n 플러스 이겠지, 그지? 어.
아니 지금 A의 n 플러스 이가 지금 밑에 있는 거예요?
어.
아니, A의 n 플러스 이 아니에요?
뭐, 뭐 얘기하는 거야, 지금 너?
아!
아, 이가 상수죠?
어? 이렇게 된다고. 곱해서 올라가.
아니, 지금 A의 n 플러스 이가 한 개예요?
응. 응. 엄마 오셨대? 엄마 오셨대? 이러면? 어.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기백 잘 갖고 와. <laughs> 기백. 어. 조심히 가고. 그래서 곱해 올라간 거야, 이렇게. 역수를 취-, 다시, 역, 다시 역수를 취한 거야, 다시. 다시 역수를 취한 거야. 그 곱하면 땡땡땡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플러스 에이엔 플러스 이, 여기다 올리니까 이에이엔 곱하기 에이엔 플러스 이 이렇게 한다. 이게 성립한다. 이게 조화중원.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어려운 내용 아닌데 지금 이상하게 말려서 그래, 니가. 어. 이거예요, 이거. 알겠습니까? 거기 쓰여 있죠? 없어요? 그렇게 있잖아요, 지금. 관계식 쓰여져 있는데 나 지금 이거 전개한 거라고, 이거. 까만색 이렇게 여러분 교재에는 요만큼만 나와 있을 거예요. 맞습니까?
오이오이.
됐죠? 구십이 쪽 볼게요. 구십, 옆 페이지 볼게요. 구십이 번. 예제 구십이 번 풀어볼게요. 예제 구십이 번. 음. 십분의 일과 이분의 일 사이에 세 개 숫자 x, y, z를 넣어서 만든 수열이, 자, 십분의 일과 x, y, z를 만들어서 얘하고 이, 이분의 일 사이, 어. 얘가 뭘 이룬다? 조화수열 이룬다 그래서 조화수열.
네.
조화수열 이룰 때에 x 더하기 y 더하기 z 물어봤나요? 얘 물어봤지, 그지? 그러나 x, y, z를 알아야지 문제를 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조화수열이 나오면은 뭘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 첫 번째가 그냥 역수를 취할 수밖에 없어. 내가 할 수 있는 짓은 이거밖에 없어. 조화수열 때는. 왜? 역수를 취하면 십, x분의 일, y분의 일, z분의 일에 이가 얘가 등차를 이룹니다. 이거밖에 알 수 있는 게 없다고요. 이해하죠? 무슨 말인지. 그럼 따라서 첫째 항이 십이고 다섯 번째 항이 다섯 번째 항, 즉 에이 원 플러스 사 디 한 게 그 값이 이입니다. 이거밖에 아는 게 없다고요. 이해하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대입해서 넘기면은 d를 구할 수가 있죠. d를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요 이렇게 되겠죠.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그럼 이 값이 잘 봐. 얘가 팔인 거고 얘가 육인 거고 얘가 사인 거잖아요. 그죠? 따라서 팔분의 일, 육분의 일, 사분의 일을 계산하라는 얘기예요. 어렵지 않죠? 그죠? 어. 조화수열로 하면 별거 없어요. 효립, 알겠어? 무슨 말인지? 어. 한 페이지 넘겨볼게요.
오늘 어디까지예요?
넘겨.
잠깐 잘랐다 갑니다.
오늘 어디까지였어요?
응?
오늘 어디까지예요?
페이지 넘겨. 넘겨 거기다가.
뭐 등차까지 다 나갈 거예요.
다 나갈 거예요?
네. 니네 기말이 얼마, 어.
기아 무사 기아 기아까지 다.